자, 아,
아직 안 해.
불 끄나요?
네.
잠깐만. 커튼 치면 깜깜해질 것 같아요. 잠깐만요.
우와!
자, 시작하세요. 노래 부르고 촛불 켠 다음에
아, 아니, 할머니랑 삼촌을 불러줘야지.
아, 같이 부르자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조연아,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빵! 땡기세요. 땡기세요. 꼭 땡겨야지. 안 땡겼어?
가만있어 봐. 이리 봐봐, 이리 봐봐, 이리 봐봐. 이리 봐. 손에다 이렇게, 이렇게. 이리 봐, 이리 봐.
삼촌 것도 잘 안 됐어?
여기, 여기다 손 이렇게 하고.